뭐야, 이거, 이거.
예.
왜요?
잘 봐봐. 내도 있나? 있네. 아, 요, 한 팔, 구 년 되는 거네. 잘 흡여봐. 이, 이 도로 주내야 된다.
팔, 구 년, 팔, 구 년 되는 거래요?
어. 이, 아니, 이 근처 이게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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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래.
이, 이거는 밭에 삼 아니에요? 그럼, 그, 그럼 이건, 그러면 위에 삼 한 지기가 이제 오 년인데, 그거, 아, 씨가 제가 이만 아니지?
오래된, 그, 금방 날아와가 붙을 수도 있지.
근데 두 개가 이만 하죠.
그래, 이게 한, 한 팔 년 돼서 팔, 구 년
와.
됐다.
아, 크다. 이거 일 급짜리 넘는데.
무가 문제가 아니고, 이게, 물건이,
사진 찍어.
아이고.
아, 크다. 이거 너무 잘 났네.
야. 뭐, 비록, 몸뚱이는 작지만은, 요거 한 팔 년 정도 보이는데요.
팔 년 됐어요. 팔 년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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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해요.
어.
아유, 뭐, 삼이 많네.
어쨌든 심을 받습니다. 자,
아우,
심 받다. 이상.
참, 괴로워.
어?
아, 잘생겼네. 이게 조금만 더 컸으면 지금 멋진데 한 십 년이다, 이십, 십오 년 되네.
<laughs> 하다 보면 뭐 큰 것도 걸리고 작은 것도 걸리고 그렇지 뭐. 뭐, 안 그래?